어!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해산물은 해삼창자. 어, 바닷속에 깊이 잠수해서 찾아. 자연산 전복에 내 장을 빨아. 어? 아침에 침대 텐트 크기 좀 봐라. 이 바람 무슨 일이고 햇살과 날씨가 와이구야 뜨거워라. 이래가 못 살겠다 마 친구야 즉시 바다로 모이라. 하이튼이 모자란 자스가 다이빙 할 때는 막 머리부터 박아라. 태양이 내리쬐는 갯바 위에서 돌멩이로 깨먹는 뿔소라. 어 곱게 땋은 내 양갈래 머린 물먹은 미역. 빼싹 마른 풀떼기들 모아 모닥불을 피워. 알뜰살뜰이 스테끼만 나무가지 마치 비버. 해수면에 누워 햇빛을 받으면 smoking my reefer. Check it 볼수록 화려한 내 발음은 알록달록한 불가사리. 하루 종일 너의 머릿속을 헤엄치는 내 flow는 해파리. 갯바 위에 푹푹 붉은 내 젖꼭지는 마치 따개비. 테트라포트 we savage baby welcome to the party.